아이씨. 꽉 차가지고. 어? 뭐야 이거? 그래? 어. 싸우지 마. 싸워, 여자들끼리. 사수. 너 내려가봐. 민병대를 장창병, 장창병, 무장의병을 팽뱅수, 사수. 이건 뭐야? 팽뱅수 사수. 아이, 오우, 야, 평공기수네 얘가. 무장의병 이렇게 하고 나 다섯 마리 대사수. 그다음에 나, 그다음에 나 앞에 있으니까 음, 배낭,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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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손무기. 가서 주점 포로중개업자. 아니 없어. 아니 꼭 필요할 데 없어 포로중개업자는. 내가 어? 포로를 넘기겠다는데 뭔가 여기 몽골 있을 것 같아. 여기 혹시 여기는 있을 것 같은 얘기하면 들어. 역시 없어. 오 뭐야? 아니! 견이? 안녕하세요. 여긴 어쩐 일이세요? 뭐가 문제죠? 네. 삼백, 삼천 원이요? 아, 예. 안녕히 가세요. <laughs> 돈 없는데요? 당신을 고용하기면 우리 부대에 메리트가 없습니다. 고용해봤자. 그러니까 필요가 없어요, 당신은. 흥경. 오, 징기스칸, 태무친. 여긴 있겠지. 포로 중개업자. 역시. 내가 포로를 팔러 왔어. 다 팔아버려. 오케이. 돈 많이 벌었다. 돈 많이 벌었어. 나머지는 의병. 팽배수. 팽배수가 그거네. 판공기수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으니까 팽배수를 만들어야겠다. 어, 야, 일로와. 아, 개빠르네. <laughs> 존나 빨라, 미친놈들. 어, 진주성 포위됐다.
지원병 다섯 명. 그 다음에 의주 열 명. 평양 주점 가서. 이 새끼는 맨날이냐? 저 단골인가 이 새끼? 뭐 여기, 여기 주점 단골이야? 맨날 써 여기. 됐다. 뭐지? 부대 돈이 육천 원. 현상금 사냥꾼 무리. 주점. 의병 대사수 포로 중개업자. 너 들어와. 잠깐만요. 또 밖에서 막 호루라기 불러가지고 확인하고 왔어. 저, 성에 포위당했는데 어떡하지? 성에 포위당했습니다. 좋아, 이렇게 어그로 끌어주고 도쿠가와 이에야스 크로크 장관할게요. 예. <coughs> 일단 나는 떠나자. 다른 곳으로. 어차피 용병이지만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내가 뭘 하든 내 자유야. 중국, 중국, 중국 발판으로 나라를 세울까 한번? <laughs> 북평이네. 남피. 업. 아니야. 어제 돈 오백 원 지원해주네? 오, 어, 개이득인데? 정창병. 팽배수. 나 반절 나눠서 하고. 허창은 성이네, 여기서는. 아씨. 어? 풀어준다. 좋아. 나 착한 사람이니까. 역시. 사람은 인성이 돼야지.
여기도 되게 싸움을 치열하게 하네. 내가 싸울 만한 곳이 보이지 않는구만. 토번? <laughs> 아, 근데 도적은 왜 내가 필요할 때 안 나오냐 매번. 에, 아이씨. 여긴 또 어디야? 사마르칸트네. 일단 조선에서 다시 떠나자. 어. 자꾸, 자꾸 그 사람이 떠올라. 그 사람 만나러 가야겠어. 나한테 이번엔 뭔가 일을 줄지도 몰라. 업글? 팽배수. 오, 빨라 빨라 업그레이드. 잠깐, 돈이 얼마, 돈이 삼천 원? 약탈자가 어디 없나. 업글. <laughs> 이렇게, 이렇게 빨라 애들이. 경보병. 자, 여기가 아닌데? 저, 저기야. 아, 또. 와, 확실히 훈련 구간이 좋으니까 애들이 되게 빠르네. <laughs> 콘스탄티노플. 컨초버. 포로 중개업자. 영토 확장했네. 앙카라성? 저 확장, 확장한 거예요, 저거? 영토? 흠. 또, 업글.
음, 원래 하나인데 확장한 거야, 저게 지금? 정말 강, 강력하구만. 사선물인 또 뭐야? <laughs> 아, 야, 이 새끼. 상병. 오 점 구? 오 점 이. 아, 이거 잡, 잡, 잡고 싶은데? 잡고 싶어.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오케이. <laughs> 간다. 넌 뒤졌어. 난, 난 도망을 못 가면 뒤지는 거야. 강을 건너서 어딨어? 안 보여. 아, 여기 있구나. 자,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얘, 얘, 얘 창병이네? 이러면은 어, 작전 변경해서 <laughs> 창병이구나. 그럼 활에 죽어야겠다, 얘네들. 이제 우리, 우리, 이제 우리 활 많아. 이제 우리 활 많아. 뒤, 뒤져. 아이고, 하루키님 반갑, 하루카님 반갑습니다. 저부샘. <laughs> 아니, 오자마자 저부라고 하는 거 저건 뭐지? 아! 하! 하! 이걸? 좋아. 역시 의병 대사수. 강력한 공술이야. 적들이 오지 못하고 있어. 아. 아. 죽어라. 이 싸움은 우리의 승리군요. 아주 쉬운 승리여서. <coughs> 핵불닭 먹는 날. 어, 핵불닭 볶음 나왔어요, 이거? 출시했어요? 정식, 정식으로? 자, 팔아야지. 켈렌. 다 팔고, 이거는 위로 올리고. 밥은 많으니까. 했던데, 아, 그래요? 근데 나는 매운 거 못 먹어서 딱히 먹을 생각 없어요. 난 그거 안 먹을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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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르크, 잔다르크 털렸냐? 잔다르크 털렸네, 한번. 부대가 십칠 명밖에 없어.
맵다는데. 이거 무슨 모드? 홈브 모드. 예, 홈브입니다, 이거. 잔다르크. 툴루성에 있을 것이요. 이, 아, 여기 있구나, 잔다르크. 홈브 투? 아니, 그냥, 그냥 홈브 같은데? 잔다르크. 안녕하세요. 일거리 있나요? 일, 일거리 주세요. 어, 영국의 리처드 일 세? 알겠습니다. 제가 갖다 드리죠. 영국의 리처드 일 세. 런던에 있습니다. 뭐야 이거 무시한다. 런던 찍어놓고 뭐 편지 배달쯤이야. 식은 죽 먹겠지. 리처드 일 세. 아, 영, 아니, 아, 유럽인데 이런 옷차림이 있어. 유럽에. 아니, 엄청난 트리, 이건 엄청난. 안녕하세요. 편지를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주점 민병대. 이거 뭐야? 파괴 가능한 목표? 이거 파괴할 수 있나? 어! 야, 무너져라! 이 더러운 주점! 무너져라! 어, 안 무너지네? 아니, 기둥이, 기둥이 무너졌는데 안 무너져? 이거 뭘로 만든 거야, 이거, 건물을. 뭐 시켜 먹을까? 시켜 먹으세요. 치킨, 피자. 생배수 세 명, 의병대 사수, 사수 네 명, 의병은 따따따 됐다. 잔다르크님, 제가 편지를 주-, 더, 전하고 왔습니다. 또 저, 저한테 시키고 있나요? 아, 일로 와보세요. 왜 이렇게 빨라? 어. 너, 님 너무 빨라요. 할 일 있습니까? 네? 아, 네? 아, 그, 그, 그건 좀, 아, 그건 좀, 아니, 인연이. <laughs> 아니, 인연이. 감히 내, 나의 동료를 탐내다니. 내 동료는 물건이 아니라고. 뭐 동료를 대여, 뭐 동료를 대여를, 대여를 해달래. 내, 내 동료가 물건인 줄 아나. 팽배수, 의병. 파리. 주점. 장창병. 포로 중개업자다. 포로. 팔고, 그래서. <laughs> 아마 돈 될 만한 거 없나? 돈이 필요한데. 약간 유럽 사람들이, 어, 사치를 부려가지고 돈을 많이 줄 것 같아. 퀘스트를 깨면은. 그러니까 어, 여기 맛있는 게 있네? 육 점 이. 아, 너무 빠르다. 못 따라가겠다. 핵불닭 미쳤, 미쳤다고? 매워요? 마-, 엄청 많이 매워? 여기 연애하네? 혀가 마비가 <laughs> 그 정도야? 아, 난 절대 안 먹어야겠다. 할 일 있습니까? 일이 없어? 음. 그러면 우리 리처드, 리처드 일 세는 저에게, 저에게 시킬 일 있습니까? 몇 명의 노예가 나의 영토에서 일했지. 루이스 도망쳤지. 은혜를 모르는 벌레들. 나는 싫어요. 그, 그거 싫어요. 딴 거 주세요. 없어? 그럼 말든가. 아, 물을 먹으면은 더 힘들어가지고 전 차라리 우유를 먹어요. 이거 뭐야? 수원장? 수원장님 안녕하세요. 이거 물인가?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뭐 이런, 이런 종교쟁이들. 저리가. 아이고, 상동디님 반갑습니다. 방금 마신 물. 네. 왜? <laughs> 뭐, 뭔 물인데 저게. <clears throat> 야, 근데 유럽 쪽에는 할 게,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딱히? 야, 너 이 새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바르바리, 바르바리, 바르바리. 사람이 씻고 나온 더러운 물인데. <laughs> 그럴 리가 없어. 아니야. 아닐 거야. 잠깐만. 아씨. 돈이 너무 없다. 좀 서봐요, 거기 좀. 야, 새끼야. 거기 서! 서, 이 새끼야. 내 잠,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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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다, 내가 언젠간. 잡아. 조졌. 조졌. 매복?
아니, 매복 가면 매복을 해? 이 새끼들이 돌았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머리, 머리, 머리. 잠깐만. 잠시만요. 갈게. 아, 저, 저, 내, 저 내려, 내려갈게, 내, 저 내려갈게요. 안 돼! 잠깐만, 얘네 뭐야? 잠깐만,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잠깐만. 자, 뭐지? 아니, 사방에서 갑자기 저기 막 나오네? 아, 아, 잠깐만. 아, 루카님 반갑습니다. 아, 저, 저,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 야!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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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보호해라. 저, 그 전에, 갈 때, 갈 때, 갈 때, 갈 때 가더라도 이 새끼를 죽이고 가겠다. 하! 안 죽었네? 이 새끼라도. 제발 죽어주세요. 제발 죽어요! 오케이. <laughs> 좋아. 뭐 돌격하면은 공수, 공수 돌격해서 공수대형 유지. 아, 그래? 공수, 공수 돌격해? 공수 가만히 있는 거, 아, 이겼구나. 이겼다, 씨. 탭. 현상 사냥꾼. 아니야. 일단은 애들 다 포획해서 다 팔아버려. 노예 새끼로. 오, 좋아, 좋아. 아주 비싼 아이템. 내 거보다 좋은 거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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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간지가 안 나. 이거 방패 하나 낄까? 이거 방패 하나 등에 달, 이게 달아놓자, 등에다가. 그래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했고, 다음에 나머지는 팔아야지. 파리로 가서 팔자. 파리. 여기 포로 중개업자 있어. 여기, 어, 옷, 옷 바꿔 입으셨네? 아까는 흰색 옷이었네. 안녕하세요. 포로 팔 거임. 오, 개비싸. 좋았다. 그 다음에 시장 가서 다 팔고, 어. 그러면은 천육백 원 벌고, 나 나머지는 밥을 좀 사야 되겠다. 아, 됐어. 오케이, 오천 원. 그러면 돈이 내가 얼마였냐? 그러면 육천 원.
나름 짤짤, 나름 짤짤한데 유럽 쪽에서? 여긴 땅이 넓다 보니까 도적이 많다 확실히. 아, 조선, 조선 너무 좁아. 조선 땅은. 조선 땅은 좀만 내려가면 일본이어가지고 살기 힘들었는데. 앞길? 아, 팽배수. 장창병은 경보병, 의병 사수, 의병 다, 다, 다 됐어. 자, 얘 레벨 했네? 아, 기술을 보여주게. 얘 의사구나. 진 하나 찍어주고, 길찾기 하나 찍고, 두 개 찍고. 그리고 얘 체력이 없구나. 체력이 없으니까 쉬었다가 하자. 얘는 체력 차게. 이거 살아있나? 이거 무슨 모드예요? 이거 홈브모드입니다. 마운트앤블레이드 홈브모드. 오, 브뤼셀이네? 브뤼셀 벨기에 아니야? 아, 이거 옛날 거구나. <laughs> 아, 여기 옛날, 여기 옛날 시대지? 따르떼. 아닌가? 브뤼셀 프랑스, 아, 아니, 아닌데? 브뤼셀 벨기에 맞지 않나? 아, 아니 말고. 내, 내 유럽은 잘 몰라. 저기로 가보자. 세게드. 아, 그 전에 우리 잔다르크한테 다시 가보자. 우리 잔다르크 분이 나한테 시킬 일이 있을 거야. 어딨냐 근데 잔다르크. 잔다르크님 어디, 어디 계세요? 제가 친히 왔습니다. 저한테 할 일거리가 있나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잔다르크님, 제가 왔어요. 저에게 시킬 일 있습니까? 잔다르크, 오! 어, 전, 전신은 처음 본다. 손이, 손이 빨가시네요. 어, 손만 빨가신데 뭐지 이건? 불주먹, 불주먹이신가? 사신 포커님 반갑습니다. 불주먹, 이게 불주먹이야? 안녕하세요. 할, 할 일거리 있습니까? 일거리가 없다네. 슈발. 현재 무슨 상황인가요? 저요? 현재 저는 조선 용병 부대로 일하고 있고요. 전 지금 유럽에 있습니다. 끝이에요. 뜨르뜨. 이제 여기는 볼 일이 없는 것 같아. 다시, 다시 조선으로 가자.
부대 업글하고 우장의병 팽배수. 야, 탈영병, 탈, 탈영, 탈영병, 탈영병. 이 새끼 잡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삼 점 칠, 삼 점 오. 내가 약간 느린데 그래서 가면 잡을 수, 계속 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잡겠지? 잡아봐. 잡아. 잡아. 잡으라고. 슈발. 근데 한 번에 안 멈출 수가 있지? 보통, 보통 한 번 멈추는데? 어, 되게, 되게, 되게 끈기 있네, 쟤네들. 다시 가자, 조선으로. 근데 조선으로 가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딱히. 얘는 뭐야? 카오나스. 어, 튜턴 기사단이네? 오, 튜턴 기사단. 카이나스. 어. 살고 싶은 게 대단해. <laughs> 많이 살고 싶었나봐요, 애들이. 나처럼. 로, 튜턴 기사단. 로마? 뭐야, 여기? 모스크바? <laughs> 여기 러시아야, 여기? 헐, 여기 러시아였어? 저 드라스부이제. 오, 야, 처음 와본다, 모스크바. 알렉산드로 공작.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여기 보드카 팔아, 보드카 주세요. 여기 보드카 주세요. 없나 보네. 아이고, 진흥님 반갑습니다. 카일리. 오, 기술자야? 잠깐만. 기술자야? 나 돈 얼마 했냐? 아, 돈이 없네. 아, 기술자 지금 필요 없으니까 놔두고, 일단, 얘 뭐야, 이거. 포로 중개업자. 카일리 사요. 공선전. 아, 근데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 내가 지금. 너, 근데 너 얼마니? 너 얼마야? 이천오백 원? 어, 어, 이천오백 원? 어, 그래! 사! 사! 일, 일단 사고 봐. 저렇게 생긴 여자가 있을 리가 없어. 모드임인가? 그런 것 같아요. 모드임이죠, 이런 건. 어, 내, 뭐야, 내 얼굴 왜 이래? 뭐, 내 얼굴 왜 이래, 이거? 어? <laughs> 내 얼굴 왜 저래? 내, 내, 저렇게 했었나, 얼굴을? 아닌데? 여기는 뭐야? 잠깐만. 저기는 뭐야?
아, 페르시아구나. 잠깐만. 어? 야, 잠깐, 나, 땅 이상한데? 아, 이거, 이거, 이렇게 돼 있구나. <laughs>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깜짝 놀랐네. 나도 모스크바, 모스크바 위에 페르시아인 줄 알았어. 아, 아, 내가 지도를 거꾸로 했구나, 지도를. 육 점 삼, 오 점 팔. 못 따라가네. 어, 여기 뭐야? 성스러운 그로브. 여기, 여기 뭐 한대지? 돌아간다. 뭐야, 여긴? 뭐야? 여기 힐링하는, 힐링하는데요? 연기 보이는데 따라가세요. 여기, 여기서? 여기서요? 여기 안에서요? 연기? 연기 어딨어? 연기. 여기 smoker. Smoker, smoker 어딨냐? 연기? Smoker 어딨어? 그러면 어떤 영웅이 연기. 연기. 잠깐만. 이럴 땐 시야를 멀리 봐야 됩니다. 저기 있다! 어. 아, 진짜요? 어, 그런 이벤트가 있어?